9 더하기 1. 아차하던 찰나였어요.
손가락이.
구급차 불러.
기계부터 꺼.
오랜 시간 동안 밖을 나갈 수 없었어요. 사람을 만나는 게 싫었어요. 다들 내 손을 보고 수근거릴 것만 같았습니다.
주문하신 토마토에이드 나왔습니다.
1년 만에 용기를 내어 외출을 했어요. 좋아했던 카페에서 좋아했던 음료를 마시려고요.
아. 아. 왜 빠졌지? 어라.
저기, 괜찮아요?
왜? 아, 아.
잠깐만요.
잘 끼워놨는데 왜 빠졌지? 분명 다들 수근수근 거렸겠지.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지? 괜히 밖에 나왔어. 앞으로 절대로 두 번 다시는 밖에 안 나올 거야.
저기요. 잠깐만요. 이거 두고 가셨어요. 비싼 거 아닌가?
나한테 왜 그래요? 놀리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? 아니면 불쌍하다고 도와주는 건가?
아니, 그게 아니고.
안 그래도 쪽팔리니까 그냥 가라고. 허. 다리가. 다리. 아?
죄송해요. 그게, 아.
괜찮습니다. 제가 갑자기 잡아서 놀라셨을 것 같아요.
일으켜드릴게요.
원래 잘 안 넘어지는데.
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해요.
아이, 괜찮다니까요. 당황해서 뛰쳐나가시는 모습 보고 옛날 생각이 나서 도와드리고 싶었어요. 저도 전에는 정말 불편하고 부끄러워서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어요. 그런데 그럴 게 아니더라고요. 게다가 아직 9개나 갖고 계시잖아요. 저는 절반이나 잃어버렸어요. 하하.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했는데 좀 실례였을까요?
푹.
그럼.
남들과 조금 다른 그 남자는 수많은 다른 사람들 사이로 사라졌어요. 남들과 조금 다른 저도 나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기로 했습니다.
비록 손가락은 9개뿐이지만 더욱 소중한 하나를 얻은 기분이에요.